우리 이재명 후보께서 자주 하시는 말씀인데 정치는 정치인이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국민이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처음 들을 때는 아니 애써 국회의원 됐는데 왜 자꾸 정치하지 말라고 하시지? 라고 어, 농담처럼 이야기를 했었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고 국민들이 하는 목소리를 잘 듣고 그런 부분들을 함께 논의하는 게 정치인들의 역할이지 가장 중요한 건 국민들의 의사라는 게 이재명 후보의 평소 지론입니다. 저는 지난 삼 년 동안 그 말씀이 정말 맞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저도 법조인이고 나름 열심히 어, 사법시험 공부해서 법조인으로 살면서 내가 참 많이 안다라고 자만했던 게 아닌가라고 지난 삼 년간 느낄 기회가 있었습니다. 우리 윤석열 전 대통령 검찰총장 경험을 통해서 대통령이 됐는데 정치를 해보지 않으신 분이기 때문에 국민의 목소리를 많이 듣기보다는 그냥 본인이 생각할 때 필요하다라는 걸 하신 것 같습니다. 정치는 기본적으로 들어야 합니다. 공감을 해야 되고 본인이 아니라 국민들이 원하는 것들을 반영해내는 게 정치고 그게 소통의 기본인 것 같습니다. 지난 삼 년간 많은 국민들께서 우리의 목소리를 정치권이 들어주지 않고 정부가 들어주지 않고 대통령이 들어주지 않는 거에 대해서 많이 서운해하시고 실망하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재명 후보는 이번 선거에 가장 중요한 목적을 경청으로 잡았습니다. 공식 선거운동 기간이 시작되기 전에 휴전선 이남에서부터 땅끝마을 해남까지 십일 일간의 경청 투어를 통해서 국민들의 목소리를 들었고 이제 공식 선거운동 기간을 시작을 했습니다. 우리 제주도당 선대위도 이재명 후보와 같은 경청 투어의 선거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많이 듣겠습니다. 여러분들께 해주시는 말씀 많이 듣고 많이 소화해서 우리 후보에게 전달하고 만약 국민들이 저희를 선택해 주신다면 차기 오 년 동안 계속 듣는 자세를 취하고 국정 운영에 반영하는 그런 노력을 해 나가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그런 더불어민주당의 경청 자세를 국민들께, 도민들께 보여드리고 실제로 실천하는 기회입니다.